중학교 2학년 시험 대비 문제풀이로 마스터하기.
문제, 들숨과 날숨이 일어날 때 몸의 상태로 옳지 않은 것은?
먼저 문제를 풀고 싶은 학생들은 일시 멈춤해 놓고 문제를 풀고 다시 재생시키세요.
그럼 문제를 풀어볼까요? 들숨과 날숨, 즉 호흡계에 대해서 공부했죠. 호흡계. 폐는 심장처럼 근육이 아니라서 스스로 심장박동처럼 박동하지 못하는데요. 그래서 가로막과 갈비뼈의 도움을 받아서 그래서 공기의 출입이 있는데, 들숨은 들이쉬는 숨이라고 했고요. 날숨은 내뱉는 숨이라고 했습니다. 들숨은, 즉 들숨일 때는 산소의 농도가 날숨보다, 즉 산소의 농도가 많고, 날숨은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즉 날숨에 더 많이 들어있다고 했습니다. 이산화탄소. 옆에서 봤을 때, 즉 이렇게 갈비뼈라고 하고 지금 선생님이 그리는 이 파란색 선을 그 아래에 이렇게 빨간색 선을 가로막이라고 하면 들숨일 때는 이 갈비뼈가 좀 더 앞으로 나오죠. 앞으로 나오는 것을 올라간다라고 얘기하고요. 그리고 가로막도 좀 더 커지게 하기 위해서는 가로막은 이렇게 내려가야 된다고 했습니다. 날숨일 때는 나가야 되기 때문에, 즉 흉강의 부피를 작게 하기 위해서는 반대로 내려가야 하고 가로막은 올라가야 되겠죠. 1번 가로막 들숨일 때 내려감, 날숨일 때 올라감. 그렇죠. 지금 옆에 그림에서 요 아랫부분이 가로막이라고 했습니다. 들숨일 때는 내려가야 되고요. 들숨일 때는 내려가고 날숨일 때는 올라가서 부피를, 즉 들숨일 때는 커지게 하고 날숨일 때는 부피를 작게 해야겠죠. 1번은 맞습니다.
2번 갈비뼈 들숨일 때 올라감, 날숨일 때 내려감. 그렇죠. 즉 가로막과 갈비뼈 서로 반대로 보시면 되고요. 들숨일 때 갈비뼈는 들이쉬어야 되기 때문에 올라가고 옆에 올라가고 날숨일 때는 내려가서 부피를 다르게 해주죠. 2번도 맞네요. 3번 흉강의 부피 들숨일 때는 커지고 날숨일 땐 작아짐. 그렇죠. 흉강의 부피, 즉 가로막과 갈비뼈가 내려가고 올라감으로 해서 흉강의 부피를 커지게 해서 즉 공기가 몸 밖에서 폐로 들어오게 하는 거죠. 커짐 맞고요. 그 다음에 날숨일 때는 작아져서 밖으로 나가야겠죠. 작아져야겠고요. 그래서 3번도 맞습니다. 4번 폐의 부피, 들숨일 때 작아지고 날숨일 때 커진다. 즉 흉강의 부피하고 폐의 부피를 같이 생각하시면 되는데 흉강의 부피가 커진다 함은 폐의 부피도 같이 커진다 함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폐의 부피가 들숨일 때 작아짐이라고 적혀 있고 날숨일 때 커짐이라고 적혀 있기 때문에 반대로 적혀 있죠. 흉강의 부피처럼 커짐과 작아짐으로 적혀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4번이 틀렸습니다. 5번 공기의 이동, 들숨일 때는 몸 밖에서 폐로, 날숨일 때는 폐에서 몸 밖으로. 그렇죠. 들숨일 때는 들이쉬는 숨이기 때문에 즉 몸 밖에서 폐로, 우리 몸 안으로 들어와야 되고요. 폐로. 날숨일 때는 날아가는, 즉 내뱉는 숨이기 때문에 폐에서 몸 밖으로 나가야겠죠. 이 설명도 맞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옳지 않은 것은 4번입니다.